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선포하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입니다. 첫째, 믿음은 먼저 보는 것입니다. 믿음은 없는 것을 억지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먼저 바라보는 눈이다. 우리는 현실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흔들리지 않는다. 둘째, 믿음은 반드시 선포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말하라고 하셨다. 믿음은 마음에만 머무르지 않고 입술을 통해 힘을 발휘한다. 내가 반복하는 말이 내 생각과 삶의 방향을 결정한다. 셋째, 믿음은 행동으로 완성됩니다. 믿음은 바라보고 말하는 데서 멈추지 않는다. 말씀에 반응하는 작은 순종의 행동이 기적의 문을 연다. 넷째, 믿음의 선포는 현실을 바꿉니다. 하나님이 길을 여신다. 나는 회복된다. 이 믿음의 선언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움직이고 결국 우리의 현실을 변화시킨다. 결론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정보가 아니라 믿음의 시선과 고백입니다. 주님의 약속은 오늘도 유효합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